아, 오늘은 드디어 운명적인 어, 금요일입니다. 아, 오랜만에 오늘은 호응 가갖고 파스타를 좀 먹었습니다. 예전에는 라라코스트만 파스타 팔아서 거기서만 먹었는데 요즘에는 점점 이제 뭐 다양한 서양 음식 판매점들이 있어서 어, 먹는 데 있어서 좀 더 여러 가지 풍미를 느낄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옷을 하나 잘못 사갖고, 아, 분명히 내가 폴로 랄프로렌, 랄프로렌에서 이 조끼를 샀는데 베스트를 샀는데 베스트가 조금 현찮은 걸 사갖고, 아, 이거 도, 도저히 이게 뭔지 이게 이해가 안 돼. 이것도 사실 이게 이렇게 되는데 이상합니다. 뭔가 이상해서 하다 하다 도저히 안 돼서 이걸 여기다 묶고 이걸 당기고 여기다 이제 이걸 걸었죠. 하, 옷이라는 건 다 용도가 있지만 뭐 가끔은 <clears throat> 분명히 직원이 이게 장식용이라고 했는데 장식이 아니라 허리띠가 있는 것 같은데 허리띠를 이 새끼가 안 보낸 것 같아. 이렇게 억지로 어, 매서 입고 있습니다. 요런 느낌이죠. 하, 심각하네요. 이게 이 각으로 되면 안 되는데? 아, 이상하다. 아, 너무 그지 같다.
뭐 이게 최선이네요, 이게. 아무튼 모든 의상은 다 이유가 있는데 이거는 도통 내가 무슨 이유인지를 알아내기가 너무 힘들어갖고 아, 정말 스트레스네. 요즘엔 너무 뻔한 옷을 입으면 재미가 없어서 뭐 연구를 합니다. 어떻게 입을지. 아, 맞다. 이게 이렇게 들어가겠다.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서 빼와서 아닌데. 아, 이렇게 빼오면 재밌겠네. 아, 이렇게 하면 재밌겠다. 이렇게 빼와서 아, 여기로 빼오면 재밌겠다. 어, 이것도 뭐 되네요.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최대한 머리를 많이 씁니다. 아유, 뭐 형식이라는 게 기초적인 건 정해져 있지만 그 이유는 다 창작이기 때문에 색상 배열만 하고 기존에 있던 것보다 더 잘 어울리기만 매치하면 되니까. 아, 올해는 이제 <clears throat> 쇼핑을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올해는 청바지 위주로 리바이스만 지금 여덟 벌이 있습니다. 여덟 벌이 있어서 어, 한 달에 세 번씩만 돌려 입어도 평일엔 다 입죠. 아, 이거를 좀 많이 활용하고 싶었는데 이게 좀 활용하기 어렵네요. 이게 끈이 이거 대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벨트에다가 거니까 잘 받쳐지네요. 뭐 이런 식으로. 아, 단추도 달고 끈도 묶어봤는데 이게 가장 확실합니다. 그나저나 요즘 들어서 시내에 나가면은 그 많은 젊은이들이 있는데 종종 이제 그 음식점에서 공부방에 있던 학생들을 봅니다. 근데 가만 보면은 확실히 가르치던 학생들이 똑똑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기가 어떻게 보여질지를 알기 때문에 포지션 선점을 잘합니다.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모든 것들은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하게 되고 의식하는 사람들은 뭔가를 생각하고 행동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음, 요즘 들어서 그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또 앞으로 이제 치르게 될 그 의대 정원 <clears throat> 어, 이천 명 늘린다고 하죠.
수능 시험을 대비해서 이제 정시박치기 하는 학생들은 지금 <clears throat> 수학, 그리고 화학 이, 생명과학 이, 어, 미적분 이런 걸 고민을 많이 합니다. 국어 성적이 너무 안 나와서 걱정하는 학생들도 있고. 근데 뭐 과거에는 문제를 푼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문제 푼다고 성적이 오르는 건 아니고 어, 내가 생각하는 그 방식, 무의식으로 생각하는 그 패턴을 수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도 모르게 그 행동하고 생각하는 그 패턴 흐름을 잡으면 변화가 상당히 빠른데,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그 패턴을 자꾸 끊어먹으면은 어, 자기 자신을 그 관찰하는 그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행동을 그 자꾸 놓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꾸준히 이제 성장하는 사람들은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인지하고 자꾸 피드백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성장 과정이 달라요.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clears throat> 꼰대라는 게 딱 규정되어 있는 거죠. 생각의 틀이. 다양하게 보, 보지 못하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딱 고정된 사람들을 꼰대라고 하는데, 어, 저는 항상 이제 새로운 것을 이제 받아들이는 편인데, 기존에 있던 틀보다 더 효율적이고 생산적이고 더 나아지면은 받아들이는 편입니다. 근데 기존에 있던 게 그 눈으로 볼 때 편하거나 무난하지 않으면은 받아들이진 않아요. 근데 되게 이제 대중적이라는 걸 잘 보면은 너무 막 구체적이고 복잡한 것보다는 대충대충 하면서도 느낌 있는 게 대중적이기 때문에 나도 잘 모르는 거는 그냥 중간 정도 가는 쉬운 거를, 쉬운 선택을 하는 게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뭐 자기가 전문 분야를 파더라도 너무 이제 소소한 발전에 민감하게 대, 대하기보다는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에 감각을 키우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옷도 보면은 이게 이제 연도별로 다 비슷한 연도 옷인데 페이딩이 이제 이게 <clears throat> 다 되어가기 때문에 대충 이제 매치를 해도 조금씩 밸런스가 맞죠. 아무쪼록 머리는 이제 쓰면 쓸수록 항상 개발되기 때문에 음, 항상 평범함 속에서 어, 내가 항상 뭔가 의문점이 생기거나 답답하거나 알지 못하거나 모를 경우에는 그런 이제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어떻게 하면 나아질지에 대해 고민하다 보면은 항상 좋은 그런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요. 아무쪼록 여러분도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일상생활에서 어, 새로움을 이제 갑자기 추구하기보다 평소에 불편하고 어지럽고 정리되지 않고 가장 이제 그지 같은 것들을 어, 포인트를 잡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얻으면은 훨씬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